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토플 80 플러스 리딩의 장은혜 강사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요, 여러분 바로 오리엔테이션 강의예요. 여러분들이 토플 80 플러스 리딩, 과연 어떤 수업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시죠? 강의 구성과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, 어떤 분들이 과연 이 강의를 봐야 되는가, 학습 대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학습 대상부터 먼저 갑니다. 보시면요, 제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놨어요. 여러분 혹시나 이 셋 중에 하나 해당된다 하신다면 무조건 이 강의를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보시면요, 우리 항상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 너무 고민스럽죠? 그쵸? 특히나 고민될 때 우리 둘 중에 하나 고민하잖아요. 그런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해 보면은 내가 선택한 게 항상 오답이야, 이런 경우가 있어요. 나중에 정답지를 보면은 아이고 아까워, 이거 선택하지 말걸, 이렇게 생각이 드는, 그렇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기의 구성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신다면요, 요 강의를 들으시면 제가 헷갈리지 않도록, 여러분들이 전혀 이제 오답에 넘어가지 않도록 정답을 빡 고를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요, 바로 시간이 별로 없으신 분들이 있으십니다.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나 가장 중요한 것만 딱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잘 오셨어요. 바로 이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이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. 보시면요, 저희 총점의 앞자리 숫자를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. 바로 여러분들 reading, listening, speaking, writing 네 과목이 다 합쳐진 게 토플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잘하는 과목이 있고 좀 부족한 과목이 있죠. 그래서 시험장에서 부담스러운 과목이 있으실 텐데 여러분 그렇다면 리딩은 여러분들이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는 과목이 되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총점을 책임져 주는 건 누구다? 바로 리딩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리딩이 점수가 확 올라가면요, 여러분들 총점이 바뀝니다. 그래서 70점 받으셨다가 이제 몇 점대로? 80점대로 이렇게 여러분들 오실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강의 구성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크게 강의 구성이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. 여러분 보시면 첫 번째로 유형 분석부터 저희 같이 합니다. 제가 리딩에 등장하는 모든 문제 유형들을요, 여러분 나눠놨어요. 그래서 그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쫙 학습해 주시면은 확실하게 유형에 대한 분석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또 중요한 포인트, 그쵸? 제가 현장 강의에서만 공개했던 저만의 답정너 기술이 여기서 전격으로 공개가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동안 내가 summary 문제 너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, 바로 이 수업 들으시면 아, 세상에 이렇게 쉽게 문제가 풀리다니 라는 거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부분은요, 바로 저희 실전 적용 부분이에요. 배운 유형은 유형대로, 그런데 막상 문제를 풀 때 하나도 적용을 하지 않는다면 배우지 못한 게 돼버리는 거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운 문제 유형을 적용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. 뭐를 가지고? 실전 문제를 가지고. 그래서 저희 총 몇 개를 풀 거냐면 12개의 테스트 문제를 풉니다. 여러분 굉장히 많은 문제를 풀 거고요. 그러면 무조건 우리가 뭐가 가능해요? 실전 대비 100% 가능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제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놨냐 보시면요. 1강부터 8강까지 저희가 문제 유형에 대해서 배웁니다. 자, 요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쭉 학습해 나가시면 이제 전체 문제 유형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면 저희가 테스트 문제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9강부터 20강까지는 저희가 실전 테스트 연습을 할 거고요. 마지막 actual test는 여러분 실제로 모니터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해 드렸어요. 그래서 실제 모니터로 문제 푼 것도 같이 연결해서 제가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무려 문제를 12개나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summary 문제 몇 번 풀죠? 12번을 풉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학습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저희가 강의 특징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강의 특징의 첫 번째, 그렇죠? 최신 기출을 반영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다. 두 번째, 유형과 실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강의다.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의 점수를 어디까지? 30점 만점까지도 제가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제가 학습 가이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 학습 가이드의 가장 첫 번째는요. 그쵸? 오늘의 키포인트로 저희가 학습의 주제를 미리 알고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유형 분석 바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 문항수는 얼마나 되는지, 두 번째, 그쵸? 어떤 유형의 시그널이 있는지, 마지막으로 그쵸? 출제자의 출제 포인트까지 제가 완벽하게 해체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면 우리 뭐 배워야 되겠죠? 짱쌤의 답정너 기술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의 정답률을 확 올릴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플러스 5점 이상 가져갈 수 있게끔 답정너 기술을 통해서 저희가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. 여러분들 실전에 적용 가능한 답정너 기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제 풀 때 같이 적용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해 드릴 거고요. 자, 실제 강의에서 여러분 강의를 보실 때는요, 이 부분에서 살짝 멈춰주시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고 오시면 가장 좋아요. 여러분들이 그렇게 문제를 풀고 오시면, 그쵸? 그 중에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는 문제죠. 헷갈릴 수 있는 문제들을 제가 뽑아서 여러분들 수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왔을 때 끝날 것 같잖아요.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거, 그쵸? 여러분 바로 저희가 오늘의 핵심 포인트를 통해서 배웠던 내용을 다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읽었을 때 약간 해석이 어렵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이 부분을 쫙 보시면은 여러분 해석이 쫙 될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해놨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의 정답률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 높여야 되겠죠? 그래서 주의해야 될 부분 마지막으로 제가 챙겨드렸어요. 자, 여기까지 우리 굉장히 알차게 구성이 됐는데 여러분들한테 더 특별하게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. 바로 제 부가자료입니다. 가장 첫 번째, 여러분들 시험장 가기 전에 걱정되는 게 바로 동의어잖아요. 그래서 요것만 외우면 시험장 가서 모든 동의어 다 해결이 된다. 짱쌤의 one shot one kill 동의어 제가 준비해 드렸고요. 자, 두 번째, 여러분 테스트 문제를 풀고 나서는 배웠던 거, 우리 풀었던 것 중에서 여러분들의 가장 많이 하는 실수, 내가 부족한 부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파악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파악할 수 있는지 제가 오답 노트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유형부터 실전까지 모든 커리큘럼 알차게 준비한 강의는 바로 그쵸, 토플 80 플러스 리딩 강의다. 여러분 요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가장 중요했던 강의 구성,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학습 대상, 어떤 분들이 이 수업을 들으면 좋을지까지 제가 안내해 드렸어요. 자, 여러분 너무 기대되지 않으신가요? <laughs> 네, 저와 함께 정말 리딩 점수 확실히 올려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시고 수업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저는 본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